이제 이제 실적 시즌이 오픈됐으니까 그걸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는데요.
네.
어, 이거는 Refinitiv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Refinitiv랑 제가 FactSet 두 개 다 보여드리겠는데요. 오늘 현재로 나온 겁니다. 어, 오른쪽에 제가 빨간 그 박스를 펴놨는데 요, 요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천십구 년 일 분기 기준으로 보면 어, 매출은 사 점 구 퍼센트, 이익은 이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인데 이것도 지난주보다 약간 내려간 건 사실인데요. 이 분기부터는 여전히 플러스고요. 어, 내년은 전부 다 두 자리인데 이게 왜 이렇게 일부, 올해는 좀 상대적으로 줄어드냐면 작년에 tax benefit이 워낙 컸기 때문에 어, 기저효과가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두 번째는 상대적으로 미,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분쟁이 합의가 좀 덜 늦어졌고요. 특히 일 분기가 슬로우한 거는 지디피도 마찬가지지만 일 분기는 뭐냐면, 어, 연방정부 셧다운이 있어갖고 모든 게, 어, federal 그 spending이 줄어들었어요. 그래갖고 이게 이제 낮은 겁니다. 그래서 일 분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 없는데 문제는 이 분기, 삼 분기가 되겠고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어닝 시즌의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실적은 좋을 수, 생각보다 좋을 수, 이번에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익 상, 위로 나올 건데, 문제는 그 다음에 earning guidance가 지난 사 분기는 완전히 줄 내렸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는 어떠냐는 거죠. 예를 들어 오늘 제이피모건은 지금 경제가 좋다고 얘기했는데, 오늘 보시면 별로 관심이 없어서 그렇죠. 웰스파고는 실적을 비트했어요. 물론 제이피모건은 어닝을 서프라이즈를 했어요. 그렇지만 제이피, 웰스파고는 그 정도 조금 좋았는데, 웰스파고는 guidance를 낮추면서 주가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earning guidance에 대한 revision이 나온지 안 나온지가 핵심이다라는 점 이게 보셔야 되겠고요.
네, 맞아요.
두 번째 거는, 어, 그 섹터별로 어떻게 과거부터 나빠졌냐 왔냐는 건데요. 어, 지난 사월 일일보다 또 이 점 삼 퍼센트 조금 줄어들었어요. 에스앤피 오백이요. 에, 그, 그 정도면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이만 보더라도 실제로 보면 헬스케어는 여전히 플러스가 나오고 있고, 어, financial이 좀 여전히 플러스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가 이제 먼저 좀 말씀드리겠고요. 다음 페이지에서는 FactSet입니다. FactSet에서 우리가 유의할 거는 FactSet은 마이너스 사 점 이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일 분기에요.
네.
이게 지난주랑 지금이랑 똑같이 마이너스 사 점 이입니다. 그래서 일 분기에 눈높이가 더 낮춰지진 않았어요. 근데 문제는 이 분기에가 정확히 보면 사월 십일일 수요일자로요.
음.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FactSet에서 발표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월 십일일자 집계부터 마이너스 바뀌었습니다.
음.
이게 영 점 사로요.
네.
그래서 요거가 현실화되면 현재 이게 뭐 예상이기 때문에 더 좋아질 수 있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earning recession의 기준은 어닝이 두 번 연속 감소인데 이게 만약에 현실화되면 earning recession, 실적 침체라는 얘기를 하는 거가 되겠고요. 이제 궁금한 게 이거잖아요. 이 분기 연속 실적 감소에서 정말 earning recession에 됐을 때 주가가 얼마만큼 조정받았는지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recession은 우리가 얘기하는 경기 recession과는 경제 recession과 다른 얘기입니다. 하여튼 earning recession을 갔을 때가 가장 최근에 이천십오 년 하반기부터 이천십육 년 하반기가 earning recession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때 고점 대비 한 십사, 십오 퍼센트 정도 흔들거림이 있었어요.
음.
그렇지만 그때도 지나고 나서 보면 중반부터 지나면, 아, 그 recession의 중간 정도 되면 주가 회복하는 모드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사-, 이거 recession이 지-, 지나던 거는 그 다음에 알잖아요. recession이란 거는 그 다음에 알잖아요.
그렇죠.
이게 보시면 지금 recession이 하더라도 지금 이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 시점.
음.
이 중간 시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거 recession이 끝나가는 시점 되면 기대가 되면 오히려 주가는 회복한다. 그래서 너무 제가 봤을 때 리-, earning recession이 있더라도 그렇게 걱정할 일은 없는데 다만 눈높이가 낮아지는 거에 대한 걱정할 필요가 있죠. 라는 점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게 논란의 이, 이, 그, 그 보고서가 되겠는데 구겐하임이거든요.
예.
사실 제가 어저께 유튜브에서도 강의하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렸는데 미리 전화 본부장님이랑 확인드리면 저희는 이렇게 나쁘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의견도 있다라고 설명드릴 뿐이잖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좋다고만 얘기하면 항상 저 사람 좋다고 해서 욕먹고 나쁘게 얘기하면 나쁘다, 나쁜 시각을 갖고 하면 어, 왜 이러냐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좋다 나쁘다 얘기를 다 가-, 제가 보여드린 거가 저희 할 일이라고 좀 진짜 믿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구겐하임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왼쪽 그림을 보면 다음번 recession은 심각하지 않을 거라, 덜 심각할 거란 얘기하고 있는데 다만 주식시장은 아주 잔인할 거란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야, 축구 선수의 모습이 엄청 아픈 표정이잖아요.
아픈 거죠, 지금. 예.
그 얘기를 하는 건데 그 근거가 되는 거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 근거가 여러분들 쉴러 교수라고 아실 겁니다. 쉴러 교수가 그 노벨상, 노벨상 받은 사람이 되겠고요. 이 사람이 뭐 케이프 쉴러 지수의 그 쉴러 지수도 만든 사람인데요. 쉴러 피이가 있습니다. 쉴러 피이. 여기 보면 여기 쉴러 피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 네이버나 구글 검색하면 나오는 건데 이거는 보통 피이알은 실적, 당해년도 실적 아니면 그 다음에 십이 개월 실적 갖고 피이알을 만드는데 이거는 과거 십 년 동안의 실적을 인플레이션 다 고려해갖고 좀 뭐라 그러죠? 평활화 시켰다 그러나 그걸 갖고 과거 십 년 동안의 인플레이션 해갖고 그걸 향후의 주가랑 비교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주가.
네, 맞습니다. 예.
그거에서 나온 거가 이 그림입니다. 이거가 오늘 현재 삼십일 점 이 배가 나오는데 이거가 삼십일 점 이 배가 되면 과거에 그 리만 사태 때나 그 전 때보다도 리만 사태 때보다는 낮지만 그 전에 다 그 이천 그 닷컴 버블이 있을 때보다는 그 언저리에서 또 오래 좀 높, 높다는 거예요. 지금 이, 이 그림이 지금 이 그림이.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상당히 걱정거리가 있고 지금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의 한 사, 오 년 동안 집중적으로 놀래요. 작년에도 얘기했고 이 년 전에도 항상 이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지금 이 얘기가요.
예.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그, 이건 이게 이천십육 년이고 이게 요게 요 그림이 이제 리만 사태 때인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제가 왜 확신 드릴 수 있냐면 쉴러 교수가 작년에 한번 씨엔비씨에 나와갖고 작년에 막 삼십 배, 사십 배 넘어왔을 때 나왔을 때 나와갖고 내가 만들었지만 지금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이걸 갖고 무조건 주가 떨어진다 얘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하는 건데 사람들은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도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일반 제가 저도 본부장님도 여러 번 들으셨지만 이건 제가 오 년째, 십 년째 듣는 얘기야. 이것 때문에 떨어진다는 얘기는. 그래서 너무 거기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음.
다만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정도라고 가볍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페이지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제가 엊그저께 한번 제가 강의에서 하고 이거 진짜 중요하다라고 보셨는데 사실 이 페이지만 여러분들 캡처를 하셔갖고요. 왜냐하면 많이 보셨겠지만 혹시 안 보신 분에서 다시 한번 그 당시는 너무 급해갖고 설명을 잘 못 드렸는데 이걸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는데 이거는 이 그림 한 장으로 지난주 말 현재 우리 저 에스앤피의 모든 기업들 섹터의 이익의 증가를 한 방에 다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음.
이, 이 그래프가.
어, 예, 예.
진짜 귀중하죠. 이거 좀 유료 자료인데 제가 이제 그래서 그 학교랑 문제가 있어갖고 그냥 이걸 이렇게밖에 못 드려야 되고 이걸 제가 정확하게 뭐 저는 이제 파일을 좋은 걸 갖고 있지만 못 드려요. 그걸 제가 법적인 이슈가 있어갖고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왼쪽에 큰 칼럼은 섹터입니다. 섹터. 섹터 전 섹터가 다 나온 거 되겠고요.
음.
요거는 이제 첫 번째 여기는 그 외 섹터에 몇 개나 기업이 있냐는 것이 되겠고요. 오른쪽 이렇게 보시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내년 일 분기까지 이익 증가율이 되겠고요.
예.
거가 요거가 그래서 지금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이 분기부터 일 분기 정확하게 향후 십이 개월 동안 피알을 보여주는 거예요. 다 나오잖아요.
예, 예. 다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중요한 거 제일 위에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는 왜들 지금 예를 들어서 모건 스탠리가 다 시장이 어렵다 망한다고 얘기하지만 왜 지금 모건 스탠리가 페이스북을 얘기하고 왜 페이스북 얘기하고 왜 지금 구글 사라 그런지가 여기에 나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일 분기까지 실적이 메롱이지만 마이너스지만 이 분기부터 상당히 좋아지고 특히 이 분기에 좋아져요.
음.
아니, 삼 분기, 사 분기.
엄청 좋아지네요. 엄청 좋아져.
근데 이 분기는 이제 페이스북 때문에 좋아지는 건데 이 얘기를 하는 거가 되겠고요.
음, 음. 예.
헬스케어나 산업재는 계속 플러스예요. 이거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왜 이 그림의 이 표가 중요한 것이 딴 거는 큰 그림만 나오는데 아이티는 중분류까지 나와요. 아이티는. 이게 보면 커뮤니케이션 equipment, 전자, 가전제품, 아이티 서비스, 그리고 반도체, 소프트웨어, 테크놀로지, 하드웨어인데 특히 반도체가 이슈잖아요.
음, 그러네요. 예.
아이티가 핵심이잖아요. 그 안에서 아이티 서비스랑 반도체가.
예, 예.
반도체는 또 중분류에서 세분류 또 들어가고 그 안에서 주요 기업을 다 넣어놨어요.
음, 그러네요.
제가 다시 말씀, 저희나 본부장님이 차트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
예.
실적을 설명드리잖아요. 이게 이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증권회사 직원들도 제발 차트를 갖고 고객들을 설명하지 마세요. 물론 제가 한국 주식 그렇게 하는 거 제가 상관도 없는데 미국 주식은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거는 진짜 미, 고, 고객들을 정말 사기치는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정말 죄송하지만 그렇게 보지 마시고 이런 걸 갖고 설명을 해드려요.
음.
이 자료는 여러분들이 리서치 센터에서 구해서라도 받으셔서 보도 보여주시라는 얘기죠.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셔갖고 잘 이거를 캡처해서 보시던지. 뭐냐면 여기 보시면 아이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삼 분기까지 계속 마이너스예요. 전체적으로. 그렇지만 사 분기부터 좋아지는 거가 되겠고요.
예.
반도체 얘기 많이, 반도체는 메모리가 있고 비메모리인데 미국에서는 마이크론만 제외하고 다 비메모리 쪽으로 보시면 돼요. 장비는 약간 별도지만. 보시면 반도체는요, 반도체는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사 분기까지 다 마이너스예요. 내년 일 분기에 좋아져요. 보셔야 되겠고요.
음. 네.
여기 보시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그리고 램 리서치 이런 거 상당히 핫한 주식이 되겠잖아요. 지금 반도체 장비 쪽으로. 이런 쪽은 아, 지금 삼 분기까지 마이너스고요.
예, 그렇죠.
이런, 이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램 리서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만 이런 걸 알고 추천하는 거랑 알고 사는 거랑 모르고 사는 건 다른 거죠. 그래서 특징은 뭐냐면 반도체는 높낮이가 낮아요. 예를 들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칠십오 달러 간다는 사람도 있고 삼십 달러 갖고 있는 사람은 이익의 전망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다른 거예요.
음.
그래서 극과 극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많은 사람이 관심 있는 거 좀 집중적으로 말씀드려요. 에이엠디에 관심 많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에이엠디 왜 관심 있냐면 이 분기까지는 마이너스지만 삼 분기부터 엄청나게 플러스가 나요. 이익이 증가가.
음.
이제 구구 효과가 있는 거죠, 여기요.
음.
그러니까 그게 여기 반영됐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또 뭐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내년 일 분기까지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지금 극과 극으로 가는 거죠. 지금 전망 자체가.
음.
보시면 코로보, 골드만삭스 대기하고 본부장님도 좋아하시는 이거가 지금 그나마 이 하락률이 적어요, 지금요. 이 분기에 플러스 나고요. 예. 그리고 보시면 스카이웍스도 얘기하는 수가 있는데 일 분기, 이 분기까지 안 좋고 삼 분기부터 좋아지고요.
음.
자일링스가 가장 핫한 것 중에 하나잖아요. 파이브지의 대표 주자라고 얘기하고 다 보세요.
네. 예.
계속 플러스입니다, 지금요. 네.
어, 진짜네요. 예.
브로드컴도 얘기하는 사람 꽤 있어요. 브로드컴도 지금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다 플러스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보면서, 그러니까 어떤 주식이라도 저희는 상관없지만 차트를 보지 마시고 이런 걸 갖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 제가 하나 더 조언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샀어.
음.
에이엠디를 샀어.
네.
상당히 다른 것보다 등락이 클 거예요. 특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등락이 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마이너스가 크게 나오는 것들은.
음.
퀄컴도 마찬가지죠. 퀄컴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 스카이웍스도 마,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나서 자기가 이런 걸 알아야지. 이런 걸 알아야지 자기가 흔들거리지 않을 텐데, 이거 조금만 떨어지면 누가 전문가들한테, 직원한테 차트 좀 봐주세요. 쥐뿔 차트를 어떻게 설명합니까? 이런 걸 알고 봐야죠.
맞습니다. 맞아요. 예.
이거 진짜 꼭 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이거 좀 꼭 카, 그 캡처라도 해서 좀 여러분들 보시면서 진짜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진짜 박수 쳐주셔야 됩니다. 이거 이런 거 이걸 설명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솔직히.
예. 박수, 제 박수 칠게요.
전화 본부장 외에는 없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예.
그리고 이거는 네, 네 말씀.
근데 사실 이게 뭐 그, 그 한국도 반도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에 대한 관심이 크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한국은 뭐 메모리 쪽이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하자면, 굳이 비교하자면 마이크론 쪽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국 기업들은?
네, 요 세 개가 이제 장비 쪽이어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예.
요 장비 쪽은 왜 제가 마이너스가 상대적으로 크냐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납품하는 놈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거의, 거의 관련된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마이크론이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관련된 거죠. 비슷한 거죠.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어차피 조금 뭐 반도체 관심 있는 분이라면 그분들이야말로 미국 쪽에 오셔갖고 여기 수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제가 저도 자일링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만 이런 파이브지 관련주에 투자하시는 게 더 훨씬 여러분들 수익률 제고에 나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그 저희 그 유튜브에서는 한번 공개하고 몇 분한테 그 많이 다운 받아주신 것 같아요. 벌써 몇백 분 받아가셨는데 혹시 못 보신 분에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건 제가 진짜 뭐죠? 막, 막노동이 아니라 뭐라 그러, 뭐라 그러는데 그거? 그 엄청난 개고생했다 그러나? 제가 개고생한 거예요. 이 자료는. 이거 엄청나게 여기저기 갖다 놓고 제가 복사 붙이게 한 거예요.
예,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 해갖고.
예, 예, 예.
근데 그래서 네 시간 걸렸어요. 정확하게 네 시간. 저희 와이프는 이걸 왜 하냐고, 안 졌냐고, 돈 되냐고.
예.
그래서 한 건데, 제가 그냥 궁금해서 하다가 했는데, 사월 거예요. 사월 거, 사월. 오월 건 어원이고, 사월 거도 이백육십 개 정도 회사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에서 보면, 날짜 나오죠. 발표 날짜. 심볼 나오죠. 비티오는 before the open입니다. 그래서 상장, 그 개장 이전, 그리고 에이엠씨는 after market close니까 장 이후에 실적 발표.
음, 음,
요건 당연히 어떤 회사는 삼 분기, 어떤 회사 일 분기, 이건 뭐 중요하지 않지만 저희한테는 중요하거든요. 이런 거.
예,
실적에 따라 다 다르니까 날짜 나오고요. 요 중요한 거가 이거가 주당 이익 컨센서스가 나오고 요게 또 핵심입니다. 얘네들의 그동안의 성적표예요. P가 많이 나왔던 애들은 야, 얘가 포지티브하게 나왔던 거예요.
음,
포지티브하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제이피모건은 열여덟 번 중에 오늘까지 해서 오늘까지 하면 이렇게 되겠죠. 한 번 네거티브 다 피한 거예요.
음, 예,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네거티브는 네거티브고요. 그런데 아 요거 중요한 거가 제가 이거를 제가 파일을 만들었는데 제가 그냥 확 공개하기는 조금 억울하고 그래갖고 제가 상세 보기에 예, 유알엘 넣어둘게요. 유알엘. 그리고 유알엘 찍고 들어가시면 다운받을 수 있는데 거기에 패스워드를 넣으셔야 돼요. 요거 like 유에스 stock 한 번이라도 쓰시라고.
예,
미국 미국 주식에 좋다가 like 유에스 stock이고 이공일구 그러니까 like 유에스 stock 이공일구.
예,
그래서 요거는 제가 요번 주까지만 제가 하고 지워버리려고.
예,
그래서 필요하신 보신 분들도 다 다운받으세요. 이거. 그리고 오월 거는 할지 안 할지 몰라. 또 한 두 시간 반은 써야 될 것 같아.
음.
두고 하려면. <laughs> 이거는
이거 그냥 돈 좀 받으셔야 되는데, 교수님.
이거는 돈을 받기에는 얼마 받아? 일 불?
<laughs>
<laughs> 받, 받을 길이 없죠. 예. 아, 요거 할 때 저거 보자.
아니, 예,
아까 본부장님 말씀하실 때 아까 했던 게 뭐야, 저거?
예. 예?
뭐?
뭘요?
유튜브에서 기부 받는 거? 돈 받는 거?
아, 슈퍼챗?
한 번도 안 받아봤어요.
네, 슈퍼챗, 아, 그러니까 저, 교수님하고 저는 안 준다니까요.
<laughs>
안 주고 저는 달라고 해서 받은 거예요. 제가 억울해갖고 나도, 나는 왜 안 주냐고 하니까 주신 거고, 우리 오윤희 과장만 지금 슈퍼챗을 연속 한 몇 번 받았습니다.
나는
저하고 교수님은.
본인도 달라 그런 성격은 아닌데.
아니, 저는 달라고 했어요.
그거 오 과장이?
그냥 대놓고. 아니, 저, 저. 나도 좀 줘보라고, 나도, 나도 좀, 나도, 나도, 나는 왜 안 주냐 했더니 누가 저기, 한, 그때 하여간 밴쿠버 누구신 것 같은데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일단, 일단, 예.
저는, 저는 왜냐하면 그런 얘기를 안, 해, 안 하는 게 그게 워낙은 그런 얘기하면 유튜브에 정책이 걸려요.
<laughs> 아니, 뭐, 그런가요?
네. 네.
아, 그것도, 그것도, 아, 진짜 얼마 안 되는 건데, 그거. 하여간, 예.
음, 음. 아니, 그냥 농담인데 그런 말을 그런 그, 그 그런 하면 안 되죠.
농담이에요.
예, 저는 그런 거 하고 저는 그냥 많은 사람들이 있어 보인다 그래요. 그래서 안 주는 것 같아요. 솔직히.
예, 교수님.